안녕하십니까, 수요일입니다. 이번 주에도 전기차 그리고 이차전지 이슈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지난주 수요일부터 이번 주 화요일 정도까지인데 이번 주에는 이슈가 많이 없었어요. 아무래도 이 시장에서 이 전기차 섹터에 대한 관심이 좀 줄어든 그러한 시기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이 언론에 보도되는, 어, 내용들도 좀 줄어든 것 같습니다. 뭐 그래도 아무튼 저는 이차전지 관련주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투자가 마무리될 때까지 계속 모니터링을 할 예정입니다. 어, 이번 주까지 지금 이차전지 관련주들 흐름이 시원치 않죠. 어, 이슈 몇 개 짚어보고 전망도 한번 같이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처음으로 이 보고서가 하나 나왔는데 유럽 전기차 시장 구월 판매, 어, 성적표가 나왔습니다. 어, 예상했던 대로 굉장히 잘 나왔고, 어, 전년비 백 퍼센트 거의 급증을 했다고 나옵니다. 두 배죠. 독일이 일 위로 삼백삼십칠 퍼센트 증가했고, 뭐 프랑스 이백이십, 영국 백육십육 이렇게 나옵니다. 어, 제가 좀 보니까 유럽의 전 국가가 이 전기차에 있어서는, 어, 상승을 한 것으로 나옵니다. 어, 우리나라 배터리 기업들, 유럽이 성장하면 우리한테도 좋은 거다. 이 내용은 이미 저희가, 제가 여러 번 공유를 드려서 다 알고 계시죠. 그 다음에 이제 코로나 이후에, 어, 유럽의 전기차 지원 정책들이 많이 나왔는데, 어, 이렇게 정리가 한번 되어 있으니까 한번 참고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래도 이 유럽에서 이 전기차 사업을 이제 밀어 올려야겠다, 이러한 결단을 한 것으로 보이고, 이 정부들이 다 이렇게, 어, 나서서 지금 이 산업을 키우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어느 정도 올라가고 나면 슬슬 지원 정책을 조금씩 쪼여올 건데, 뭐 아직 그거를 걱정할 단계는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그리고 기사 몇 개, 어, 이번 주에는 많이 없는데 몇 개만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티디엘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저는 처음 들어봤거든요. 어, 이제 전고체 배터리를 양산체제 구축했다 이런 뉴스가 나와서 제가 좀 관심을 가지고 봤는데, 어, 아직 이차전지 쪽은 아니고 이 이에스에스 전용으로 해서 이 양산을 하겠다, 이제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저는 제가 그 영상에서 계속 지금 반복해서, 어, 동일하게 말씀드리는 부분은, 저는 이 전기차용 전고체 배터리는, 어, 아직 조금 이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물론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갑자기 빨리 나올 가능성도 당연히 있겠죠. 그거는 아무도 모르는 거지만, 어, 늘 그 부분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최소한 이천이십사 년 혹은 이천이십오 년은 되어야지 전고체 배터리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그 나온다라는 것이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은 양산 체제를 갖춰서, 어, 그러한 그 많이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시스템, 그게 아니라 그때가 되면 어느 정도 이제 쓸 수 있는, 어, 제품들이 몇 개 나올 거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정말로 이 전기차용 전고체 배터리가 시장에서 주류가 되려고 한다 그러면 저는 그보다 조금 더 긴 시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어, 혹여라도 이 생각에 변화가 생긴다면, 어, 바로 업데이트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 이슈도 이번 주에는 많이는 없었어요. 많이 없었는데, 어, 에스앤피가 테슬라 신용등급을 이제 상향 조정했다, 이러한 기사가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현금도 늘어나고 있고, 어, 이제 회사 규모도 커지고 이제 차량도 점점 더 많은 양을 판매를 하고 있죠. 삼 분기까지 최고, 어, 인도량을 달성을 했는데 이제 회사가 점점 탄탄해지고 있는 거죠. 어, 이제 테슬라는 사 분기 지켜보시면 될 부분은 과연 테슬라가 이천이십 년에 세웠던 그 오십만 대 목표를 달성하는지 그 부분 일단 보시면 됩니다. 일단 월가에서는 그보다 조금 못 미치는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월가 예상보다만 많이 나와도 서프라이즈가 되는 것이고 시장은 그것에 환호를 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은 내년인데, 어, 내년에 아마 테슬라가 팔십만 대 목표로 잡고 가고 있을 거예요. 이건 제가 좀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 올해 오십만 대를 했기 때문에 오십만 대 이상으로 잡겠죠. 근데 그 팔십만 대의 근거에는 인도 시장이 포함이 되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이제 내년이 되면 인도 시장에 진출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 부분까지 감안해서, 어, 팔십만 대로 잡은 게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그렇게 과하게 잡은 수치라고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어, 그 부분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어, 하나 지금 조금 이제 염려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코로나 사태가 터지고 나서 수혜를 본 기업 중에 하나가 테슬라입니다. 어, 자동차 기업들이, 어, 자동차 판매량이 늘기 시작했죠. 우리나라에서 이제 현대 기아차도 그 수혜를 받았고 지금, 어, 실적이 굉장히 좋아지는 모습을 보고 계시죠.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코로나 사회적 거리두기가 일 단계로 하향 조정이 됐고, 미국에서도 이제 백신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트럼프가, 어, 대선 재선을 위한 카드로, 어, 백신을 카드로 쓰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데, 어, 그런 부분들이 이제 나온다고 하면 코로나로 수혜를 입었던 기업들이 관심 밖으로 밀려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관심 밖으로 밀려난다는 얘기는 뭐 테슬라가 이제 사업이 뭐 안 좋아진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사업은 계속해서 좋아지는데 코로나 때 관심을 받았던 만큼의 관심을 못 받는 게 아닌가, 이제 이런 걱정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런 일이 벌어진다고 하면 분명 수급적으로는 어느 정도 타격은 있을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는 있습니다. 그 부분 좀 지켜보겠습니다. 어, 이 회사 체질은 지금 좋아졌는데 뭐 시장이야 워낙 변동성이 심하니까 이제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 이슈가 하나 더 있었어요. 어, 테슬라 slashes Model S price now starts at just seventy-one thousand nine hundred ninety. 그러니까 테슬라가 모델 S의 가격을 이제 낮췄고 칠만 천구백구십 불에서 시작을 한다. 어, 이러한 이야기인데 여기 기사 조금 내려가 보시면 원래 기-, 가격이 얼마였냐면 테슬라 모델 S Long Range Plus는 칠만 오천 불이었습니다. 그랬다가 이제 칠만 이천 불로 내려갔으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삼백만 원 정도 내려간 거네요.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 모델 S 퍼포먼스라는 모델은 구만 오천 불에서 구만 이천 불로 이 모델 역시 삼천 불 정도 이제 내려간 겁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어, 공유했던 기사 중에 하나가 엘지화학이 내년에 이제 파우치형으로 백 달러 어, 아래의 가격에 배터리를 내놓겠다 이런 이야기를 어, 담은 기사를 보여드렸는데 앞으로 이 전기차 가격은 지속적으로 떨어질 겁니다. 네, 그래서 이런 뉴스는 어, 저는 굉장히 좋은 뉴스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뭐 누구는 그럴 수 있어요. 뭐 이미 비싼데 삼천 불 내린 게 무슨 의미가 있냐. 근데 이거는 지금 이제 삼천 불 내린 게 끝이 아니고 앞으로 계속해서 이어져 나갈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흐름상 전기차가 어, 더 많은 소비자들한테 선택을 받을 기회가 생기고 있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코프로비엠 보고서가 나왔어요. 음, 삼 분기 실적이 나오, 어, 전망이군요. 어, 전망이 나왔는데 이제 여기 나옵니다. 영업이익이 음, 사십 퍼센트 정도 상승할 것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일단 뭐 에코프로비엠 들고 계신 분들도 있을 텐데 일단 먼저 축하드리고 좋은 지금 실적이 예상된다는 것은 사실 너무나도 좋은 소식이죠. 어, 에코프로비엠이 증설을 가장 공격적으로 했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부분들이 실적에 반영이 되기 시작했다. 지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증설을 한 부분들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사 년까지 연매출 사조를 이제 올리겠다라고 여기 나오죠. 연매출 사조를 올리겠다라고 목표하고 있는데, 어, 사실 뭐 전기차 시장의 흐름이 크게 문제가 생기지 않는 이상은 뭐 문제 없이 이천이십사 년이 되면 사조까지 갈 수 있겠다, 이렇게 보고는 있습니다. 근데, 어, 분기마다 모니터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보고서를 보면서 보여드리고 싶었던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실적 추이 및 전망이라는, 어, 부분이 나오는데, 여기에 보시면 에코프로비엠의 매출 이렇게 제품별로 비중이 나와요. 근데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게 이, 이 이브이 전기차죠. 지금 뭐 전기차 전기차에서 뭐 전기차로 뭐 엄청난, 어, 대박이 날 것 같은데 실적 한번 보세요. 이천십구 년까지 전기차가 이 non-아이티, 그러니까 아이티, 비아이티 계열이죠. 매출 한번 보세요. 그러니까 전기차가 제일 많지가 않아요, 아직도. 근데 이천이십 년에도 아직까지도 이천이십 년이 끝나도 전기차 쪽에서 발생되는 매출이 제일 큰 부분을 차지하지 않습니다. 내년이나 되어야지 이제 이렇게 올라온다고 쓰여 있죠. 그러니까 이게 제가 무엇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냐면, 어, 시장이 늘 먼저 조금 과열해서 가는 부분이 있다. 이제 이런 부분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사실 사람들 생각에는 에코프로비엠 하면 당연히 그냥 뭐 전기차, 전기차라고 생각하겠지만 매출 구성을 보면 아직은 아닙니다. 내년부터 전기차 매출 비중이 늘어나는 거고 이천이십 년까지는 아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근데 뭐 시장은 원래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좀 당연하게 받아들이면서도, 어, 이런 보고서나 시장에서 하는 말은 반드시, 어, 팩트 체크를 하는 그러한 습관이, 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제가 엘엔에프와 에코프로의, 에코프로비엠을 비교한 영상에서 그런 말씀을 드렸죠. 엘엔에프가 현재 상태에서는 기술력으로 조금 더 앞서 있지만 에코프로비엠의 경우는 증설에 있어서 훨씬 빠르다. 그런 부분 부럽다. 어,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이 보고서에서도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실적에 대한 부분이 나오죠. 매출 성장하는 속도 보세요. 굉장하죠. 이 매출의 규모에서는 사실 에코프로비엠이 치고 나가는 모습입니다. 이런 부분들 좀 엘엔에프가 가지고 있었으면 하는 아쉬움도 있어요. 네, 그렇지만 뭐 기업들은 다 다른 거고 뭐 이거 알고 저는 엘엔에프를 선택을 한 거니까 뭐, 뭐 후회는 없습니다만 아무튼 좀 아쉬움이 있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엘엔에프의 경우는 아마 삼 분기까지는 크게 기대를 하지 못할 수도 있는데 확인은 해봐야 됩니다. 삼 분기에 아마 엘엔에프가 이 공장 점검차 가동이 중단되는 그러한 일수들이 좀 있을 거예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십 일 정도 되는 걸로 아는데, 이거는 뭐 사업에 문제가 있거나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정기적으로 한 번씩, 어, 진행되는 점검 그런 차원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매출을 발생시킬 수 있는 그런 일수가 좀 줄어들죠. 어, 그래서 제가 이 엘엔에프를 봤을 때 저는 아, 이천이십 년 사 분기부터 실적 성장이 나타나겠구나 이렇게 저는 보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고, 어, 혹시라도 이 삼 분기에, 어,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이라도 더 좋은 실적이 나올 수 있다 그러면, 어, 좋겠지만 뭐 그렇지 못한다고 해도 이미 좀 예상은 하고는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좀 솔직히 좀 기대는 하고 있는데 뭐 솔직히 뭐 이, 이 지금 에코프로비엠이 내는 이 정도의, 어, 성장률을 보일 수 있을까? 이 부분은 잘 모르겠습니다. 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오늘은, 어, 이슈 짚어보는 거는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어, 현재 시장 흐름에 대해서 짧게 한번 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차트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코덱스 이차전지 산업이라는 종목인데 이차전지에 포함된 모든 종목을 평균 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을 보시면 지금 모든 이차전지가 어떻게 흐르고 있는지, 어, 대충 감을 파악하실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어, 근데 일단 이 차트부터 보여드릴게요. 팔월 십삼일에 피크 찍고 지금 계속해서 지금 안, 어, 힘들어하고 있죠. 구월 달에는 또 이 기관의, 어, 폭탄 매도 물량이 있었죠. 그게 이제, 어, 차트에 녹아져 있는 거고 추석 이후에 조금씩 올라오는 모습이죠. 자, 그러면 제가 다른 기업들 좀 보여드릴게요. 에코프로 비엠입니다. 그 다음에 포스코 케미칼입니다. 그리고 엘엔에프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그 다음에 엘지화학, 그 다음에 삼성 에스디아이. 자, 일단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좀 흐름이 비슷하죠. 뭐 조금씩은 뭐, 뭐 차이가 있겠지만 아무튼 이런 큰 흐름에서는 지금, 어, 이 모든 대표 지금 배터리와 양극재 기업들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죠. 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지금은 이 이차전지 섹터에 대한 관심이 좀 떨어져서 지금 비슷하게 흐르고 있는 거지 뭐 어떠한 한 특정 기업에 있어서 뭐 더 막 큰 하락폭이나 이런 건 보이지 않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아, 이게 이차전지에 문제가 있다, 어, 어떤 특정한 기업에 문제가 있다라고 보기보다는 지금 시장에서 이 이차전지에 조금 관심이 좀 떨어져 있는 시기구나, 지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이차전지 산업 전망에 대해서 짧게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국가별 전기차 판매 예상 이런 게 나와요. 자, 큰, 그, 크게 나눠서 지역 몇 개만 볼게요. 미국입니다. 미국 보시면 십구 년에서 이십 년 역성장했죠. 이제 내년에 다시 성장하는 그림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국입니다. 십구 년에서 이십 년 역성장했다가 이십일 년 성장하는 모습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일본도 마찬가지죠. 성장했다가, 어, 역성장했다가 성장하는 모습으로 예상 중입니다. 한국은 조금 다릅니다. 어, 이, 올해도 예, 그 성장했고 내년에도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유럽 전기차 올해 가장 큰 폭으로 상승했죠. 두 배 이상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내년에도 삼십 퍼센트 이상 성장하는 것으로 예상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내년이 되면, 어, 지금 제가 보여드린 이러한 대표 지역 모두가 성장하는 그림으로 나오고 있죠. 그리고, 어, 지금 전 세계 전기차 판매 비중 보시면 전기차, 전기차 해도 아직도 사 퍼센트가 안 됩니다. 지금 모든 국가에서 지금 내연기관차 이제 바꾸겠다 하면서 정책적으로 밀어붙이고 있는데 아직도 사 퍼센트가 안 되고 아직도 남은 그 구십육 퍼센트의 차량이, 어, 일정 부분 이제 바뀌어야 되는 그런 부분인데 뭐 전기차가 될 수도 있고 수소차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늘 시장에서 보고서나 이런 것들을 보다 보면 이미 전기차 시장 끝난 것 같아요. 근데 아직도 데이터를 보면 아직도 갈 길이 멀다. 이게 저의 결론입니다. 그래서 저는 추가 상승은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근데 그게 지금 당장 나오겠느냐, 조정 없이 나오겠느냐, 이제 그런 거를 물어보신다면 그거는 제가 모르죠. 그거는 시장은 어떻게 될지 모르죠. 그렇지만 확실한 건 하나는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어, 전기차가 핫하게, 어, 이슈를 받았다, 관심을 받았던 섹터인 건 맞죠. 주식에서의 불변의 법칙은 뭐 영영 계속해서 오르는 주식은 없죠. 올랐으면 조정을 받고 또 오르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어, 저는 그래서 이 전기차 시장에 대한, 어, 뜨거운 관심과 이 투자자들의 이러한, 어, 뭐라 그럴까요? 투자자들의 이런 그 기대감이, 어, 실물, 그러니까 진짜의 성적표보다 조금 더 주가를 밀어 올렸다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정의 시기는 필요합니다. 어, 조정을 받으면서 이제 전기차 시장이 계속해서 성장을 해주면 또 이제 주가가 거기에 맞춰서 또 올라가는 그런 그림을 그려주겠죠. 장기 투자와 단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어, 이제 이러한 장에서 좀 대응을 하는 방법이 엇갈리는데, 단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러겠죠. 나는 주가가 한번, 어, 튀어 올랐을 때 그때 사서 팔고, 어, 나오겠다. 나는 시간을 낭비하지 않겠다. 그리고 조정이 왔을 때 저가에 다시 사겠다. 이러시는 분들도 있고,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나는 이 시장이 성장하는 한, 어, 계속해서 들고 가겠다 이거죠. 제가 계속 언급드렸지만 단타 잘하시는 분들은 그거 하시면 됩니다. 어, 그 실력을 절대 썩히지 마십시오. 근데 저는 단타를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까지는 대응을 하지 않습니다. 그냥, 어, 뭐 조정이 온다 하더라도 그냥 묻어두고 가자. 이 시장에 대한 믿음이 있는 그 순간까지, 이게 저의 투자 스타일입니다. 네, 이것은 근데 투자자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각자의 스타일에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아무튼 지금 전기차 시장이 조정을 받고 있는 거는, 어, 그냥 시장에서 잠깐 관심이 좀 멀어진 거다 이렇게 보고 있고, 언젠가는 다시 관심은 돌아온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언제 될지는 모르죠. 어, 이 전기차 시장의 성장성에 의심이 되는 순간이 오지 않는다면, 혹은 뭐 코로나처럼 정말 인류가 겪어보지 못한 그러한 상황이 다시 오, 오, 오지 않는다면, 어, 저는 이 전기차에 지금 다, 담고 있는 이 저의 투자 금액은 계속해서 가져갈 생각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내년에 이렇게 유럽, 한국, 일본, 뭐 미국, 중국 다 이제 성장하는 그림으로 예상이 되는데, 그 성장성이 꺾인다거나 혹은 뭐 갑자기 말도 안 되겠지만 각 나라에서 우리 다시 이제 내연기관을 팔겠다, 이제 이러한, 어, 정말 투자의 방향을 바꿔야 될 만한 이슈들이 나오지 않는 이상, 어, 크게 저는 뭐 이렇게 사고 팔고를 자주 하는 그러한 스타일은 아닙니다. 네, 그래서 저는 지금 뭐 전기차 섹터를 그렇게 비관적으로 바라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일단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생, 어, 생각하고 있는 부분들, 그 다음에 시장을 바라보고 있는 그러한, 어, 부분들 공유를 한번 해봤습니다. 주식시장에서 그런 유명한 말이 있죠. 팔십 퍼센트의 수익은 이십 퍼센트의 시간에서 나온다. 즉 나머지 팔십 퍼센트의 시간은 이제 기다림의 시간이라는 건데, 어, 저는 그걸 좀 믿습니다. 지금 코로나 이후에 나왔던 이런 주식 상승 이런 흐름은 사실 흔한 상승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러한 흐름에 익숙해진다 그러면 사실 주식 투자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사실 그런 시기보다는 이런 시기가 더 많은 거죠. 그냥 계속해서 옆으로 기는 이런 시간들. 네, 이것을 그냥 믿고 기다리고 견디는 건데, 어, 저는 이번 코로나, 여기 이때가 코로나죠. 이때 이후에 좀, 어, 급격한 상승이 나와서 이게 투자자들한테 조금 잘못된 혹은 헛된 기대감을 불러일으키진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하고는 있습니다. 네.
아무튼 어, 여기까지가 오늘 짚어볼 내용이고요. 이번 주에는 별로 그렇게 사실 짚어볼 내용이 별로 없었습니다. 예, 이슈들도 많이 없었고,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오늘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